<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면은 저나 여러분이나 누군가로부터 때로는 인기를 또 시선을 받기를 원하는 것은 당연하죠. 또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은 어쩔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 반면에 내가 누구로부터 시선을 받지 않아도 또 내가 스스로 나를 인정하는 그런 인정 욕구가 있습니다. 어제 제가 경제적 자유와 또 이에 반해서 경제적 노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저희 의견입니다. 어떤 저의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고 저의 그 오랜 경험에서 제가 온몸으로 느꼈던 것인데요. 오늘은 인정 욕구와 인기 욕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사실 당신이 보석입니다 책 속에 참 수많은 스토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볼 때는 오늘 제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그 인정 욕구가 이 책 속에 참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는 90년도 미국 보석학회에서 보석을 공부하면서 보석 감정사 자격증을 획득을 했죠. 이것이 제가 1990년도의 일입니다. 참 우리 인생이 무려 35년이 이렇게 훌쩍 흘러서 제가 이제 퇴직자 시니어로 머리에 흰눈이 내리고 참 우리 인생은 쓸쓸하고 정녕 외로운 길을 걷는 것 같은데, 하지만 이 주어진 이 시간 오늘 이 현실에서 그것을 내가 탓하지 말고 오늘 이 시간을 갈수록 더 즐겨야만 하는 것이 퇴직자 시니어의 인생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전반전 인생은 언젠가 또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지만 우리 인생이 막 후반전 인생은 이제 다시 그 우리가 걸어왔던 길을 회복할 수도 없고 살 날보다는 이제 남은 시간이 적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퇴직자 시니어지만 전반전의 그 인생도 겪어왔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관점을 좀 비교해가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이 책 속에 보면 사막에서 만난 오아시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이 책에서 내용이 뭐냐면, 저는 미국 보석학회를 유학을 갔을 때 롯데 면세점에서 저에게 그 생활비는 대주었지만 또 일반 그 비용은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미국에서는 걸어다닐 수가 없잖아요. 자동차 없이 못 사는 나라가 미국인데, 저는 이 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저는 보석학회 가자마자 나는 영어 공부를 내가 밤새면서 뼈저리게 해도 힘들다는 것을 예상을 해서 저는 그 미국 보석학회와 제가 살던 그 거리를 오가면서 그것을 자전거를 타고 다녔습니다. 큰 먼 거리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 당시 제가 LA 한인타운에 가려고 하면 참 먼 거리가 돼서 자동차를 있어야 되는데 자동차가 없다 보니까 그 백인들이 사는, 미국 사람들이 사는 그 주변에서 주로 그 한국식의 그 습관을 벗어나서 외국인 습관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참 그 한식에 대해서 그리웠는데, 내용은 뭐냐면 내가 남을 의식했다라고 하면은 제가 좀 비용을 내서라도 중고차를 살 수 있었을 텐데, 저는 내가 나에게 주어진 그 시간을 잘 활용하고 또 내가 그 자동차를 끌고 다니면서 거기서 또 편하게 좀 여유 있게 여러 가지 생활을 할 수 있었지만, 그와 같은 편함이라고 하는 인기를 추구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불편해도 좋으니까 차라리 내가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또 공부하면서 이쪽으로 나에 대한 그 성장을 바라는 인정 욕구가 더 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 속에 보면 제가 미국에서 가자마자 자동차 면허증을 땄지만 자전거를 타고 학교를 다녔는데요. 어떻든 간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내가 거치장스럽게 겉으로 우리 삶의 방식을 남을 의식하다 보면은 거기에서 자꾸 내가 인기의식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것이 인기 욕구가 되는데, 인기 욕구를 누리다 보면은 우리가 힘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잠시는 내가 인기를 받는 것처럼 해서 내가 즐거울 수도 있지만, 하지만 그것이 내 인생 전체에는 큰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시선에 자꾸 내가 몰입하다 보면은 내 소중한 삶을 소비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은 잠시는 내가 좀 잠깐 그 즐거움에 망각에 빠졌을지 모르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 아, 내가 이것을 왜 했을까 라고 하면서 자꾸 내가 불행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요즘 SNS를 보다 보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인기 욕구를 누리잖아요. 거기에 짧은 시간에 올려주는 그 이미지라든가 동영상을 보면은 전부 다 나는 이러한 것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잠깐의 그 화려하고 또 남들이 부러워하는 모습이 올라가 있는데, 이것이 과연 얼마나 오래 갈까? 제가 오래 가고 안 가고는 제가 SNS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떻든 간에 우리는 자꾸 외적인 욕구에 몰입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안타깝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들은 결국은 내가 자꾸 힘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온라인에서 좋아요라고 하는 그러한 알고리즘의 그 법칙 때문에 내가 끝없이 내가 인기 욕구를 누리기 위해서 많은 것을 올려야 되지만, 하지만 진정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SNS를 하다 보면 그럴 수가 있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나는 이걸 하고 있다, 또 나 이만큼 성장했다라고 제가 인기 욕구 때문에 저도 올리는 편이지만, 하지만 저는 가급적이면은 어차피 또 남자와 여자들의 그 생활 습관이 다르잖아요. 또 젊은 사람과 또 퇴직자 시니어 같은 저 같은 사람과의 삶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저마다의 방식이 있는 것이지만 저는 퇴직자 시니어로 내가 온전함을 추구하면서 이 외롭고 그 힘겨운 그러한 퇴직자 시니어의 인생이지만 내가 나름대로 나만의 콘텐츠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내가 나 자신 스스로 나를 사랑하고 인정하니까 그 인정 욕구가 이렇게 내가 여러분에게 그래도 정말 할 것이 없어서 집에서 외로운 그러한 퇴직자 시니어보다는 할 것이 많다 보니까 내일 저녁도 제가 주얼리 창업 강의를 합니다. 이처럼 참 온라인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에 비하면 참 작은 그러한 그 부분이지만 어떻든 간에 그 인기 욕구라고 하는 것은 금방 사라져가는 안개 같은 휘발성 같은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남들이 내가 홀로 있어도 알아주지 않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나는 내가 내적 성장을 추구하다 보니까 내가 스스로 이렇게 뿌듯하고 계속 여러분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아이템이 생겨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clears throat> 이렇게 살아가면서 그 남의 시선과 그 타인의 욕망에 자꾸 내가 탐닉하다 보면은 내가 금방 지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빨리 인기 욕구에서 빠져나와서 진정 나를 좀 온전하게 만들어주고 내가 내 인생을 그래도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인정 욕구를 만들어가면은 우리 인생이 좀 더 편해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꼭 내가 성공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참 얼마나 내 인생을 뒷받침해 줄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잠시입니다. 그 뒤에는 다시 내가 그 최정상에 올랐던 자리를 누리기 위해서 그만큼 뼈를 깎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기 욕구라든가 그 인정 욕구라고 하는 이 둘의 갈림길에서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인정 욕구라고 하는 남들이 알아주진 않지만 내가 혼자 스스로 나를 존중하고 또 내가 거기서 탄력을 받아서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이런 삶의 자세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인정 욕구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 자유가 되는 것이고 인기 욕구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문득 저에게 들어왔습니다. 결국은 우리 인생을 치유해주고 힐링해주는 것은 인기 욕구가 아니라 작은 인정 욕구가 쌓이면은 그것이 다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원천이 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저희 소중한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렸는데 여러분에게 살면서 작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